저는 그 나무들의 삶이란 뭐냐 한번 정의를 내려보면, 나무는 삶 자체가 아름다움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기능을 하지 않는 형태는 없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누가 했냐면 150년 전에 미국 시카고에서 불이 난 적이 있어요. 도시 전체가 탔어요. 그리고 새롭게 도시를 건설하는데 이제 건축가를 선발해야 되는데, 그때 루이 설리번이라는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이 말을 하면서 건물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 이후로 건물이 겉에서 보면 다 반듯해요. 박스처럼 짓는 거죠. 그 이전에 장식물이 많았어요. 그 이후에는 이제 고층 건물을 지면서 겉에는 반듯하게 모던하게 이렇게 짓는데, 그 기능을 따르기 위해서 그래요. 그 다음에 나무가 세상을 바라봐요. 우리 눈으로 보잖아요. 나무도 봐요. 이 사진을 한번 보시면 여기서 사람 보이나요? 이 사진을 왜 찍었냐면, 내가 이렇게 밤에 걸어갈 때 이 나무가 나를 봤을까? 봤을 것 같아요? 안 봤을 것 같아요? 봤어요. 봤는데 이 나무가 기억을 못해요. 기억할 수가 없어요. 뇌가 없어서 기억을 못하는 게 아니라, 이 나무가 저를 인식하려면 이 나무 옆에 적어도 6개월 이상 서 있어야 돼요. 꼼짝 않고. 꼼짝 않고 서 있는데 내가 또 자라야 돼요. 그러면 나무가 깜짝 놀래요. 저 어떡하지? 가지로 누를까? 내가 피해야 되나? 가지를 다른 데로 보내야 되나? 그렇게 막 고민을 해요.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 숲이나 공원에 있는 나무들의 모습은 바로 고민의 흔적이에요. 다른 나무들과의 관계에서 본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느냐? 이 나무 줄기하고 가지하고 잎에는요, 파이토크롬이라는 색소가 있어서 밝고 어두움을 감지해요. 밝고 어둠을 감지한다면, 그러면 저를 본 게 아니고, 이 나무가 나를 봤다면 나를 본 게 아니라 나 때문에 생긴 그림자를 본 거예요. 어둠을 본 거죠. 그 어둠을 보고 나무는 판단을 해요. 아, 내가 어떻게 자라야지 지금 막 자라는 녀석하고 서로 부딪히지 않고 자랄까, 그런 고민을 한다는 거죠. 자, 그렇게 세상을 인식한 다음에 자기 자신을 바꿔야 돼요. 기상청에서 바람을 한 지역에 일정한 시간 동안 바람이 부는 거를 그래프로 그려놨더니 이렇게 예쁜 그래프가 됐어요. 마치 장미꽃처럼 윈드 로즈, 바람장미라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이 서울 사시다가 나 제주도로 이사 갈 거야, 집도 짓고, 그러려면 어디로 이사 가시든지 간에 그 지역의 바람장미를 검색해야 돼요. 그럼 바람이 어떻게 부는지 알 수 있어요. 이쪽 방향에서 강하게 이쪽으로 오고 이쪽으로 바람이 주로 이쪽으로 흘러가요. 그러면 나무는 가지가 이쪽으로 뻗었겠죠. 이렇게 그 나무 가지만 봐도 바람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연은 말을 하고 경험은 통역을 한다. 이 사르트르가 한 말인데요. 자연은 우리에게 늘 말을 걸어와요. 지나가는 나무도 걸어오고 바람도 걸어오고 모든 생명들이 말을 걸어오는데, 그걸 우리는 알아듣지 못하고 해독하지 못해요. 어쩌다 시인분들이 그걸 통역을 합니다. 통역을 하는데 실제는 경험이에요. 경험이 통역을 한다는, 많이 보고 느끼고 또 질문해보고 그랬을 때 바로 그런 통역을 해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기원전 4000년 전에부터 만들어졌다는 인도의 경전 우파니샤드라고 있어요. 우파니샤드에 뭐라고 말을 하냐면, 나무는 거꾸로 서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지혜롭다. 자, 기원전 4000년에 이미 그 많은 명상을 하고 철학을 하신 분들이 나무는 지혜롭고 사람과 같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부드러움이라는 단어예요. 부드럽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고 강하지 않으면 살아갈 자격이 없다. 사실 사람은 요건 뒤집어야 돼요. 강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고 부드럽지 않으면 살아갈 자격이 없다라고 돼 있어요. 원래는 사람은 강해야 살아남지만 사람들과 관계에서는 부드러워야지 살아갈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무는 부드럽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고 강하지 않으면 살아갈 자격이 없다. 이게 반대인 거죠, 사람하고 나무하고. 바로 이 대목입니다. 큰 바위를 옆으로 뚫었어요. 뚫고 들어 올렸습니다. 이 사진을 찍어갖고 집에 와서 보니까 마치 잠자리에 들어가는 뒷모습 같아요. 나무가 얼마나 그 힘이 세면 이 바위를 뚫고 들었을까? 그 힘이 바로 부드러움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노자의 도덕경에도 나오고 많은 고사성어에 유능제강이라는 말이 여러 군데서 나옵니다. 능이 부드럽지 않으면 강한 것을 제압할 수 없다. 그게 바로 이 말이에요. 그러면 나무 뿌리는 어떻게 해서 이걸 제압하지? 바로 이게 뿌리 골무의 그 주사현미경 사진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액체들이 있어요. 이걸 뮤지겔이라고 부르는 액체인데 이 액체를 자꾸 내뿜어요. 뿌리 끝에서 내뿜으면 이 액체가 성분이 뭐냐면 굉장히 영양가가 높아요. 미생물들이 먹기에 영양가가 높고 산성도예요. 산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여기 미생물들이 와 살면서 뭘 하냐면 바위를 부식시켜요. 이 앞에서 이제 바위가 부식되면 얘는 수직분열층이에요. 자꾸 밀어요. 앞으로 가라고. 그래서 뿌리털 끝을 보면 일자가 아니고 꼬불꼬불해요. 뿌리털 끝이. 꼬불꼬불한 이유가 바로 부드러운 쪽으로 밀려나가서 그래요. 그러면서 바위를 뚫고 들어가고 바위를 들어요. 이게 바로 우리 사람하고 다른 차원이죠. 그죠? 두 번째는 나무는 움직일 수 없으므로 인내심을 가져야 됩니다. 인내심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어요. 이게 강원도 설악산 화암사에 있는 신선대에 자라는 소나무예요. 이게 적어도 100년은 넘은 나무예요. 저 바위를 넘지 않아요. 그리고 뿌리도 계속 흙이 파여나가고, 그래도 나무는 아주 건강하게 잘 살고 있어요. 이 인내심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죠.
그 다음에 배려심. 나무가 배려심이 있겠어? 그냥 지 알아서 자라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한 장의 사진을 보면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자, 이 밑에를 한번 보십시오. 빛이 들어와 있죠? 위에를 한번 보세요. 이 오른쪽 나무가 왼쪽으로 가지를 뻗지 않고 왼쪽 나무가 오른쪽으로 가지를 뻗지 않았어요. 서로 약속한 듯이 누가 잘라주지도 않았는데, 만약에 이거를 무시하고 서로 자랐으면 이 밑에가 깜깜해지겠죠. 깜깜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밑에 있는 가지가 다 죽어요. 그러니까 서로 약속이나 한 듯이 서로 안 자란 거예요. 거기서 배려하지 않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렇게 배려심으로 인해서 속을 비우고 또 많은 생명들을 키워요. 저는 그 나무들의 삶이란 뭐냐 한번 정의를 내려보면 나무는 삶 자체가 아름다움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 조경하고 일본식 조경하고 다른 점이 있는데, 일본식 조경은 완성하는 날 굉장히 예뻐요. 미리 농장에서 다 다듬어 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딱 심고 물줄기를 만들고 그래가지고 정말 예뻐요. 그리고 끊임없이 다듬어요. 그런 게 유지가 되는데, 우리나라는 물이 쫙 흐르는 계곡에 정자 하나를 딱 져놓고 나무 한두 그루 심어놓고 세월을 기다려요. 그러면 세월이 오래될수록 주변 환경과 어우러져요, 나무들이. 그러면서 멋진 풍경을 연출하는 거죠. 그래서 나무는 그 자체가 살아가면서 아름다움이에요. 얼마 전에 버들강아지가 막 나무 껍질을 이제 벗는 장면입니다. 이거 뭘 생각하고 찍었냐면, 새들이 서로 가지에 앉아갖고 너 잘 있었니? 어디 있다 왔니? 막 서로 지저귀는 장면입니다. 뭔가 연상하고 그 자연에 대해 이렇게 상상을 하면서 찍으면 정말 멋진 아이디어들이 떠올라요. 여러분들 핸드폰 다 갖고 계시죠? 오늘 여러분들이 본 사진은 전부 핸드폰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겨울이 되면 가진 걸 모두 버리고 앙상한 알몸으로 견디는 초연함에서, 아무리 힘들어도 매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한결같음에서, 평생 같은 자리에서 살아야 하는 애꿎은 숙명을 받아들이는 의연함에서, 그리고 이 땅의 생명체와 더불어 살아가려는 마음 씀씀이에서 삶의 가치를 배운다. 예, 감사합니다.